네, 세계여행사입니다.
베이징에 가는 비행기 표를 예약하고 싶은데 오 일에 출발하는 표가 있습니까?
죄송하지만 오 일은 표가 없는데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육 일에는 자리가 있습니까?
네, 오후 두 시에 있습니다. 육 일로 예약해 드릴까요?
네, 예약해 주세요.
네, 세계여행사입니다.
베이징에 가는 비행기 표를 예약하고 싶은데 오 일에 출발하는 표가 있습니까?
죄송하지만 오 일은 표가 없는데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육 일에는 자리가 있습니까?
네, 오후 두 시에 있습니다. 육 일로 예약해 드릴까요?
네, 예약해 주세요.
Subscribe YouTube channel. Thank you.